안녕하세요. 주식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보시는 것처럼 푸드나무 올 손절 쳤고, 그 다음에 그 매도한 금액 전체를 윙입푸드로 추가 매수 진입을 했습니다. 오늘 내용도 이제 반성이 있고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결과가 이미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재밌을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제 블로그 보시면은 바로 매매하고 나서 바로 또 포스팅 했습니다. 보시면 푸드나무 5,770원에 전량 매도 했고 수익률이 마이너스 48.14% 반토막 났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laughs> 반성을 정말 많이 해야겠습니다. 너무 오랜 기간 너무 많은 손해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남은 금액을 윙입푸드에 1월 7일에 진입을 하였고, 일단 어제 내용 요약해드리면은 푸드나무 제가 이제 매매 시점에 봤던 view가 두 개가 틀렸고, 윙입푸드는 view가 그대로 진행 중이다. 따라서 푸드나무 손절 치고 윙입푸드로 옮길 거다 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빠진 부분이 있는데, 왜 윙입푸드 넘어갔는지, 다른 종목을 매수를 해도 되는데 윙입푸드 넘어갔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안 드려서 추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영상 올렸습니다. 일단 관심 종목부터 정리를 해야겠네요. 푸드나무를 이제 밑에 그동안 매매했던 보면 밑에 손절 부분에 안타깝게 옮겨놓고, 그리고 제가 관리하고 있는 종목에서도 빼고, 이제 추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제 매매 스타일을 좀 옛날로 돌려야겠습니다. 예전에는 손절을 잡고 그리고 익절도 잡고 진행을 했고, 여기 아래 종목들이 이제 그렇게 매매를 해서 익절했고 손절을 했던 종목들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여기 남아있는 종목들은 대응을 안 했습니다. 이유 아닌 이유를 대면 그 당시 때 졸업 시즌이고 취업 시즌이고 이렇게 하니까 그 타이밍을 놓쳤던 것 같고, 손절가 이하로 내려갔는데도 불구하고 세력이 있으니까 언젠가 들어올릴 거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세력에게는 이제 시간이라는 엄청난 무기가 있는데 그거를 잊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나도 시간 많아, 어차피 당장 필요한 돈도 아니고, 이 생각으로 이제 손절 타이밍을 놓치고 그리고 잊고 자기 위안을 아닌 자기 위안 아닌 자기 위안을 했던 겁니다. 세력이 이제 들어 올려줄 거야 이 생각을 했던 거죠. 참 지금 돌아보니까 세상 멍청이가 여기 있었고 답도 없었네요. 일단 여기까지 한번 요약을 하면, 바쁜 핑계로 손절가를 놓친 이후에 세력에 기대어 자기 위안으로 매매를 진행해서 매매를 망침.
요렇게 되고 예전과 동일하게 다시 손절과 손익지점 잡고 매매를 시작, 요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윙입푸드로 푸드나무 매매 후 남은 금액을 다 넣은 이유 중 하나가 매매 방법을 바꾼 게 이유 중 하나입니다. 손절과 손익점을 잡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죠, 윙입푸드가. 그 다음에 윙입푸드 차트를 좀 보시면 힘이 현재 굉장히 강합니다. 그 이유가 여기랑 여기, 앞전에 여기랑 여기가 이 두 군데에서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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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밑에, 밑에, 그리고 위에 물량을 다 잡아 먹은 겁니다. 보통 힘이라는 게 이제 상승 기울기랑 어디를 어떻게 뚫어내냐를 분석을 하면 되고 모멘텀을 또 분석을 하면 됩니다. 일단 상승 시 기울기 보시면은 굉장히 가파르죠. 이 부분 보시면 이 부분, 그리고 각종 이평선 다 뚫어냈죠. 심지어 주요 매물대라 하면은 이제 그어놨죠. 여기, 여기 다 뚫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멘텀을 보면은 나스닥 상장 순항 중입니다. 그래서 힘이 굉장히 세구나, 누군가 시기에 맞춰서 빠르게 움직이고 있구나 판단하면 됩니다. 정리하면은 기울기가 가파르고 주요 매물대 다 무시하고 올리고 모멘텀 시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힘이 강력하다 판단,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제 윙입푸드를 보시는 분은 의문이 있을 겁니다. 잉? 그럼 여기는? 바로 여기는? 하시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럼 이제 또 이 부분을 한번 보시죠. 기울기부터 봅시다. 기울기가 가파르죠? 한 방에 22% 장대 양봉으로 끌어올렸으니까. 두 번째, 주요 매물대 이평선 다 강력하게 한 방에 다 뚫었습니다. 세 번째, 모멘텀 그 당시 때 원전 오염수로 이제 생선 못 먹으니까 육고기 수요가 증가할 거다라는 모멘텀이었고 꽤 설득력이 있죠. 제가 거기 넘어갔습니다. 여튼 꽤 설득력 있죠. 동일합니다. 지금 다시 봐도 동일합니다. 뭐야, 그럼 뭐 어쩌란 거야 라는 말이 나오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동일합니다. 구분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확률 싸움을 그때부터 하는 겁니다. 이게 현실적인 답인 것 같고요. 그래서 손절이 필요한 거고요. 만약 제가 이 시점으로 돌아간다면 여기 위에 매물대 여기를 하향 돌파했을 때 손절가로 첫 번째 잡았을 거고, 그리고 좀 더 믿음 있고 좀 더 희망 갖고 윙입푸드 본다고 했을 때 여기 그 밑에 매물대 여기를 손절가로 잡았을 겁니다. 이렇게 손절가를 잡아놓고 매매를 했어야 하는 겁니다. 손절가 없이 매매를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저한테 한 소리입니다. 노답 카이스트한테. 예. 여튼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가에서 힘이란 거는 기울기, 매물대, 돌파 및 과정, 모멘텀 이걸 봐야 하고, 이게 기준에 적합하더라도 손절가를 잡아놓고 매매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저한테 말하는 겁니다. 이것도. 그리고 거래량도 많이들 얘기를 하시는데 워낙 코스닥은 거래량도 장난치기 쉬운 것 같다는 게 제 경험입니다. 사실 분봉으로 일일이 체크를 해서 어느 지점에서 어떤 식으로 매도하고 매수했냐 보면은 보다 식별이 가능할 건데, 저희는 그걸 또 분석할 시간이 없죠. 그래서 쉬운 게 아닙니다. 거래량으로 분석하는 게. 아니다. 또 이러고 있네요. 직장인은 시간 없으니까 분석 디테일하게 못한다. 그러니 이걸 보는 게 맞지 않다. 또 자기 위안하고 있었죠. 그냥 다음 영상에는 이제 윙입푸드 최근 여기 이 부분 움직임이랑 그다음에 이 부분 움직임이랑 분봉을 한번 까봅시다. 시간 내서 까볼게요. 여튼 윙입푸드는 최근에 힘이 넘칩니다. 힘이 넘쳐서 푸드나무는 상대적으로 모멘텀이나 이런저런 게 잘못된 게 보였고, 힘도 없고 시간도 보시면은 힘도 없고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넘어간 겁니다. 이제 윙입푸드 넘어간 겁니다. 푸드나무도 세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언젠간 오를 겁니다. 그 언젠가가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좀 더 시간이 필요해 보이고, 상대적으로 윙입푸드는 현재 움직임을 먼저 보여줬고 그 힘도 보여줬기 때문에 넘어간 겁니다. 여기까지 총 정리를 해보면 푸드나무는 올 손절을 했고 그 금액으로 윙입푸드 전량 추가 매수했고, 이번에는 손절 잡고 매매를 진행할 거고, 윙입푸드는 현재 힘이 넘친다. 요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한 번 더 이 이전 매물대 여기 근처로 이제 가격대가 오면은 한 번 더 추가 매수할 생각입니다. 또 매매를 하게 되면 또 바로 포스팅 하겠습니다. 네, 길었네요. 시청하느라 고생하셨고, 그 다음에 내일 이제 투표일입니다. 둘 다 싫더라도 꼭 투표를 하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저는. 왜냐? 현재 중도의 반응에 따라서 양당이 이제 결정이 될 것 같고, 만약 중도에서 둘 다 꼴보기 싫어하면서 투표를 안 하신다면 앞으로 중도를 위한 정책 방향 결정이 많이 나오지 않을 겁니다. 한쪽 자기의 확고한 지지층을 위한 정책들만 주로 나올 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양당이 다 싫더라도 꼭 투표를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왕이면 선거 홍보물 아마 집으로 다 배송이 됐을 건데 그거를 좀 잘 한 번이라도 보시고 투표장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